오, 섹시한데. 이라는 수식어가 생긴 사진입니다.
오케이. 자, 하나, 둘.
거꾸로 되는 거 아니야?
오, 이거 근데 되게 잘 나왔다.
네.
야, 이거 좀 설레는데?
이쁘다, 이쁘다.
되게 야, 이거 진짜 잘 나왔는데?
잘생겼다.
근데 이게 데뷔 초 18살 때 팬분들이 주신 옷을 입고 약간 혼자 컨셉.
몇 살이야?
어때?
근데 내가 오늘 억지로 다시 사진.
아, 나 이거 하고 다녔어 중학생 때 내가 이렇게.
근데
다 따라했지.
한 짝밖에 없어서 지금 저희 스텝 누나랑 어떻게 도수가 비슷해서 선클 렌즈를 빌려서 꼈습니다. 아, 나 또 이런 거 하면 또 렌즈 광고 들어오는데. 아.
감사합니다 어머님, 이렇게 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잘생겼어.
누가?
아, 진짜 잘생겼어.
진짜 웃긴다.
진짜 어이가 없다 진짜.
아, 진짜 웃긴다 육성재.
와, 진짜 너무
진짜 잘생겼어.
와, 진짜 너 너무 웃긴다.
그래서 내가 눈을 못 떼, 잘생겨서.
아, 진짜 육성재 웃긴다. 진짜 마몽드 많이 사랑해주세요. 진짜 육성재 웃긴다, 진짜.
진짜 마몽드 사랑합니다. 와.
잘생겼어. 아, 아파트 뽑아버리고 싶다.
뭐라고?
아, 잘생겼네. 와.
뭐야?
너도 그렇다.
아, 진짜.
진짜 이상하다 형.
이게 더 못생겼어.
형 더 못생겼어.
이게 더 못생겼어.
난 잘생겼다는 소리 많이 들어.
난.
찍어줘. 이렇게 찍는 게. 아, 이뻐 지금. 왕자야 왕자.
Sweet potato 같다고?
이거 가서 이거 벌려서.
그렇게 죄송할 정도는 아니긴 한데 미안합니다 정도만 해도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잠깐만, 이거 지금 수갑 채운 그런.
맞아요.
사실 뭐 뜨거운
예능이었죠. 예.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고 저도 이제 길거리 다니다 보면은 버스에 많이 붙어 있어가지고 제 자신을 많이 봤는데 사실 부끄럽기도 해요. 광고대상에서 이제 상까지 받았다고 하니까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몸을 사리지 않는 그런 육성재가 돼야겠다라는 생각.
Ready to spread your wings, come to me. Yeah.